감소 이거 갖고 있어.
준비하는데 힘드시죠?
저거 봐요.
알고 계시네.
아니요.
지금 이제 준비하니까 힘들고.
잘 되길 바래요.
아우, 감사해요. 제가 참기름 잘 할게요.
파이팅해요. 파이팅해요.
파이팅.
임신 파이팅은 처음 들어보네.
저도요. 안녕하세요. 엄마, 나 이거 하나 먹을까 봐.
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게.
아, 감사합니다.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어요.
아우, 내 임신은 다 하나 봐.
와.
이 자료를 잘 챙겨놨다가 이제 애기 나오면 <laughs> 이게 보여줘.
네가 이렇게 탄생된 애란다 이렇게.
시장 사람들이 벌써 축하해줬었다. 너의 탄생을.
어마어마하다.
<laughs> 나 어떡해.
네가 이런 아이란다.
그렇지. 아, 알겠습니다. 정말 더웠거든요, 이날.
아, 맴이다.
안 더운 날이 없죠, 요즘에.
아, 와우. 엄청 덥네.
얼굴이 덥게 보인다, 얼굴이.
여기 또 얼마만이요, 얼마만.
길동?
길동.
와우.
뭐지?
아, 오셨어.
아이고. 우리 프로는 왜 이렇게 패셔니스타가 많아?
몰라. 저 애기 또 있어. <laughs> 나 무서워.
근데 지난번 거랑 다른 애예요?
다른 애기예요.
다른 애기예요?
위에 또 있어.
그러니까 엄마가 사람을 좋아해요, 이렇게. 애기랑 이쁜 여성분이랑.
위아래로 사람 다 넣기 쉽지 않은데.
아, <laughs> 저 다 반짝이랍니다.
아유,
아, 오셨어.
아유, 담비야.
와, 진짜 대단하다, 엄마. 이게 무슨 일이야. 뭐 사람이랑 뭐 인연이 있으신가 봐요.
장모님 바지가 왜 이렇게 오늘 화려하셔?
1, 2만 원짜리야. 가격으로 말하면 엄청 싸죠. 시장 가서 샀어.
여기도 애기가 있잖아요.
같은 라인이구나. 에디션이네.
쟤를 좋아하시네.
옛날에는 그냥 막 그렇게 튀는 것보다는 그냥 수수하게 잘 입고 다니신다 이 정도였거든요.
아.
이게 엄마 취향이 맞았나? 이게 전부터 좀 의아했었는데 그게 또 엄마가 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다들 이렇게 몸에 지니고 다니시지? 약간 오늘이 약간 화룡점정이었어요.
세월이 지나면 화려한 거 좋아하는.
그러니까. 아주 <laughs> 힘드네요.
아니, 너한테 좀 잘 보이려고 이렇게.
아니잖아. 나한테 하는 게 아니라 엄마의 원래 이거 엄마 내가 이거 좀 이렇게.
그래도.
또 포즈 금방 잡으시네.
아, 다리 포인.
와, 진짜 대박이다, 엄마. 어?
한 장 좀 찍어줄게.
오이, 오이.
와, 진짜 대박이다, 엄마. 저 엄마 기분이 진짜 요즘에.
너무 좋으신 것 같아, 기분. 해맑아지셨어.
아우, 네, 감사해요.
여기 저 시장이니까 빨리 가자.
아,
아유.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 진짜 오래됐지, 여기?
아, 여기 지금 한 20, 30, 20년 넘었지.
20년?
여기 산지가.
와, 하긴 내가 여기서 초중고등학교를 다 나왔으니까.
맞아.
그지? 20년이 지나도 여긴 똑같아. 복조리 시장이야, 여기가. 그지?
와.
복조리 시장.
더 커졌어요.
복조리장이 있어?
길동.
네, 길동.
와, 이거 엄청 싸겠다, 여기.
진짜 싸요. 와, 진짜 놀랐어요.
그럴 것 같아.
저 엄마의 그런 동선, 엄마가 자주 다니는 곳. 원래는 알고 있었어요. 맨날 얘기로는 많이 했는데 그리고 한두 번은 같이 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막 깊숙이 뭐 누구랑 친하고 뭐 이런 길동시장이라는 <laughs> 곳이 우리 엄마가 거의 20년 넘게 다니신 곳인데 저도 초, 중, 고등학교를 여기서 나왔으니까요. 토박이의 20년의 그 삶을 엿보러 엄마와 같이 시장 앞에서 만났습니다.
오.
이게 더 많이
<gasps> 엄마, 그 사람 진짜 많아. 진짜 많았어.
어머! 대박이다, 여기.
근데 이게 없는 거래요.
로데오인데 거의?
아니 근데 여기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겨워.
번갈라서 그래, 번갈라서.
엄마는 20년이 넘었으니 이게 얼마나 또.
그때 10살 때부터 와서 안녕하세요.
그치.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사진, 예, 시장 보러 왔어,
<laughs> 다 아시는 분이더라고요.
우리 딸이 이제 임신한다고 뭐 사러 왔어. 이제 뭐 준비하느라고.
아니, <laughs>
<laughs> 검수 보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때 딸내미도 왔어?
네네네네네.
우리 딸이 살 많이 쪘죠. 7, 8kg 늘렸어요.
8kg 쪘어요.
임신한다라고.
아, 사방팔방 나의 임신을. 아, 진짜. 건강하세요.
<laughs> 안 살아요?
감사합니다. 네네. 아, 엄마 임신 얘기 좀 그만해.
아이, 그래도 그거 빨리 빨리 그거 해야지.
<laughs> 진짜 미치겠네.
그래 빨리 임신되지.
아니, 엄마. <laughs> 나 창피해. 무서워. 온 전 국민이 알겠어, 내 임신을. 아우, 나 진짜.
아, 거의 확성기로.
메가폰 하나 드리지.
안녕하세요.
참기름 한 병만 주세요. 예.
잘 됐다. 나 참기름이 없어가지고, 엄마.
예. 감사 이거 갖고 있어.
임신 준비하는데 힘드시죠?
아, 저거 봐요.
알고 계시네.
나 아니에요.
지금 이제 준비하니까 힘들고.
잘 되길 바래요.
아우, 감사해요. 제가 참기름 잘 할게요.
이야.
뽑아, 그래도.
화이팅해요. 화이팅해요.
임신 화이팅.
네.
임신 파이팅은 처음 들어보네.
저도요. 안녕하세요. 엄마, 나 이거 하나 먹을까 봐.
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쉽게.
아, 감사합니다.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
아우, 내 임신은 다 하나 봐.
와.
이 자료를 잘 챙겨놨다가 이제 애기 나오면 <laughs> 이게 보여줘.
네가 이렇게 탄생된 애란다 이렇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시장 사람들이 벌써 축하해줬었다. 너의 탄생을.
어마어마하다.
<laughs> 나 어떡해.
네가 이런 아이란다.
그렇지. 아, 알겠습니다. 저는 꽈배기 하나만 먹을게요. 엄마는?
나는 이제 식혜나 하나 먹을까?
아니 뭐.
아니, 나.
아니 먹어.
입 막으려고.
입 그만.
아.
어머나.
애기.
아, 다 같이.
엄마 고마워요.
항상 내가 이제 소문 났나 보지.
다 하시네, 다 하셔.
소문 났네.
감사해요. 제가 또 이번 연도에 꼭 임신을 해서. 내 모든 시장 사람들이 왜 내 임신을 알아야 되냐고. 난 정말 너무 그게 그걸 만날 때마다 얘기하니까 아니 엄마 이렇게 원래 얘기하시는 분이었나? 약간 그동안 뭐 근지러워서 <laughs> 어떻게 사셨나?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그냥 내 연예인 손담비보다는 지금의 나를 더 자랑하고 싶은 것 같아요.
쭉 왔지.
그치?
아버지, 아저씨.
누구야 또?
팬. 아저씨, 오늘 사진, 오늘 저기 뭐냐, 촬영한다. 아유, 처음 봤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딸을 처음 봤잖아. 아이고.
엄마 자주 와요, 여기?
잘 돼?
친구?
친구.
엊그저께 왔더니 없던데. 아들이.
아유.
갔다가 오면서 뭐 좀 살게.
엄마 잘 부탁드려요. <laughs> 네네.
아, 그냥 인사하러 오셨구나.
사러 온 게 아니라.
<laughs> 진짜 핵인싸다.
네.
오랜만에. 아저씨 아직도 안 가고 있어.
어디?
외국 가신다고 맨날 그러는데.
아, 진짜?
이야.
아저씨는 많이 아프셔요? 아이고, 어쨌거나. 어?
아니, 얼마나 다니셨길래 다 알아.
진짜 길동 핵인싸.
그래, 나는 신기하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저기, 저.
와, 진짜 이렇게 큰데 그래도 단골이 다 있네.
<laughs> 아, 이제 오래됐으니까.
시장이 이렇게 큰데. 20년 됐으니까.
한 몇십 년, 30년 다녔으니까 많지.
맞아요.
아유.
엄마가 생각보다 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사실 시장이라는 거는 자기 물건 사고 그냥 나오는 곳이잖아요. 근데 엄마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친구 같은 <laughs> 그냥 교류하고 그냥 다 같이 이제 이렇게 두루두루 그런 것도 있겠죠. 아무래도 일상적인 것들의 대화를 아버님이랑 못했기 때문에.
그만큼 외로우셨다는 얘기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그죠?
외로우셨을 거예요, 아마.
긴밀한 뭐 이게 깊은 대화도 중요하지만 일단 엄마한테는 일상적인 대화, 그냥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게 잘 안 됐었기 때문에 엄마가 그런 것들을 좀 친구들 아니면 그 시장에 나와서 그렇게 좀 그런 걸로 좀 풀지 않으셨나. 이제 사람 만나면서 잘 지냈어? 요즘 뭐 하고 지내? 요즘에는 뭐 어때? 뭐 이런 것들이 교류가, 아, 우리 엄마가 이때 동안 필요한 게 이런 거라는 거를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더워라.
엄마 덥지?
앉아. 오늘 날씨가 몇 도나?
오늘 34도.
<laughs> 30.
진짜.
진짜? 아, 여기 다 왔네, 여기.
와, 쉽지 않다. 어디?
요 집이, 요 집.
이건 뭐야?
요 집이, 요 집.
이건 뭐야?
요 집이.
엄마가 사는 데야?
어, 만날 줘 봐라.
뭐야, 뭐야.
많잖아.
<laughs> 어우, 시끄러워. 아, 너무 웃겨. 엄마 이번 바지 있어.
오!
바지 또.
어머, 어머.
아유.
여기였네.
다 여기 있네. 아우. 얘 여기도 있네.
싹쓸이 하셨네.
아, 엄마가 진짜 여기서 많이 사신대요.
반짝이는 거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어머.
어느 순간 반짝이를 저렇게.
아니 근데 이렇게 반짝이랑 다 하는데 이걸 2만 원이라는 건 진짜 너무 싼데.
그러니까요. 와우.
우리 동네 근방에 있으면 나도 자주 갈 것 같은데.
아, 그 여자아이 여기다 붙이고 다니시고.
아니, 남자 게 있겠지. 남자 것도 있겠지.
아들하고 대화가 단절될 수 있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옷을 잘 되세요?
역시. 역시.
아, 나 지금 나 이거 너무 지금. 어?
아니, 나는 엄마가 이렇게 화려한 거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근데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너무 잘한다.
진짜 자주 사세요, 이거?
그럼요.
아주, 야, 여기서 딴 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그러지.
아, 그래요?
신상도 많이 들어왔으니까 안에서 한번 구경하시고.
아, 그래요? 한번 구경.
밖에 지금 더워가지고
네.
네.
안에 그래도 잠깐 들어도 시원하니까.
더우니까.
신상 궁금하다.
예쁜 게 지금 많이 들어왔어요.
아, 그래서 지금 구경하라고?
나도 엄마랑 쇼핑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 엄마 이런 거 좋아하는지 몰라가지고.
아니, 엄마랑 쇼핑을 안 해봤구나.
한 번도 안 해봤어.
한 번도 안 해봤어?
응.
근데 보통 딸들이 엄마랑 쇼핑 많이 하잖아.
근데 나는 안 해봤어. 진짜.
앞으로 하게 될 거야. 이제 관계 개선이 됐으니까.
구경.
아, 그럼요,
구경하라고, 구경.
그래, 나는 이런 거 잘 어울릴 것 같아.
너무 예쁠 거예요. 그래도 한번 걸쳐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 이거 엄마 한번 걸쳐봐라.
아니,
한 번만 걸쳐봐, 한 번만.
걸쳐본 게 아니고 이거.
소재가 린넨 소재다 보니까 마원단이에요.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여름에는 엄청 시원하고 예쁘실 거예요.
시원한 약간.
컬러감도 너무 좋아요.
엄마 잘 어울린다, 이거.
그렇죠.
화려한 게 잘 어울리신다.
이런 게 잘 어울리시네.
그럼요. 아니, 왜냐면 쿨 톤이라 저런 게 엄청 잘 어울리세요.
퍼스널 컬러.
남자 건 없나?
남자 건 저기 여자 있는 걸로 제가 골라놓을게요.
모자 쓴 여자.
네.
나 저거. 나는 솔직히 화려한 것도 괜찮은데 나는 엄마 이거 좀 점잖게 입은 게 더 이쁜 것 같아.
근데 요런 것도.
엄마 내가 이거 하나 사줄게.
근데 아쿠아 블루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너무 이뻐 엄마.
괜찮아?
엄마 여기다가 흰 바지 이런 거 입고 무난한 거 좀 입고 하면 너무 모임 갈 때도
그럼요.
아, 근데 이거 얼만데?
이쁘고.
요거?
싸게 줘야 사지 그러면.
아이 뭐 가격이야 뭐 제가 알아서 해드릴게요.
아니야.
싸게 드리겠습니다.
아, 딜하신다.
그리고
아니.
아, 내가 사는 건 되지.
요게 컬러가 원래는 이렇게 빨간색도 나오고 핫핑크도 나옵니다.
뭐 있어요? 아, 난 내 생각에 아쿠아 블루가 진짜 나을 것 같긴 한데 엄마가 쿨 톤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맞아요. 그리고 평소에 청바지도 예쁜 거 잘 입고 다니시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를
아이고, 그게 조금 낫긴 낫다.
그래, 이쁘지 엄마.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내가 엄마 보는 눈은 좀 괜찮아.
좀 <laughs> 아,
아, 옷 보는
그리고 대신
이거 또
눈은.
안에 이너를 좀 밝게 입으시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습한 데다.
너무 이쁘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엄마 그래도 또 봐봐. 또 마음에 드는 거 없는지.
아유, 뭘 또 돈 많이 들어가는데 뭘 많이 사.
돈 그렇게 안 비싸요, 여기.
아유, 아유,
아니, 그래도 한번 봐봐, 엄마.
천천히 한번 보세요.
한번 봐봐, 쭉.
어디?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어?
엄마의 취향은 어떤 건데, 원래는?
<laughs> 아니, 아, 그냥 뭐 보통 입는 거지.
원래 어떤 거 많이 사? 어머! 한 번도 엄마의 취향이 뭘까라는 생각은 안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자주 이제 요즘에도 보고 얘기를 많이 하고 나서 이제 요즘에 좀 생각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생각. 진짜 엄마 시원하게 이런 거 원피스 입잖아. 그지?
아이고,
가볼 생각을 안 했죠, 쇼핑을. 왜냐면 아이, 뭐가 맞겠어? 취향이 다른데. 그럼 엄마는 또 내 옷 입는 거 별로 그렇게 뭐 썩 좋아하지 않으니까 에이, 뭐 뭐라 좀 잔소리나 하시겠지 뭐 이렇게 막 생각했었는데 엄마가 너무 막 기쁘게 해가지고 막 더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막 여러 가지를 막 하고 싶은? 재밌더라고요. 엄마랑 쇼핑하니까. 그럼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얼마일까요?
싸게 주면 사고 그러면 하나만, 요거 하나만 사.
아이고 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원래는
진짜야.
아이.
이게 69,000원 바지만 드리면은 제가 요거 그냥 2만 원에 드리고 요거 그냥 6만 원까지 해서 드릴게요.
어, 어, 어.
계좌이체 해도 되죠?
여기 6만 원이라고?
아이, 그럼요, 그럼요.
아, 더 싸게 10,000원만 더 깔아.
아,
고수다.
6만, 지금 얼마라고? 6만 원, 7만 원, 8만 원.
8만 원.
7만 원에 7만 원.
7만 원?
아,
또 신경전 들어가죠.
아, 그러지 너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 제가 7만 원까지 해서 드릴게요.
아니요.
아, 그렇게 네, 요거 하나 넣어 드릴게요.
아, 사장님 쿨하시다.
그럼 제가 계좌 번호 한 번만.
네네네네.
네.
6만, 7만 원에 했지요?
아, 예, 그럴게요.
아, 알아서.
예, 그럴게요.
아.
진짜 좋으셨겠다.
딸이 사줬으니까 좋기는 하지만 그냥 조금 먹먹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처음에. 처음 옷을 사보니까 좀 막 좋다고 그런 생각은 처음부터 안 들더라고요. 아우, 이렇게 뭐 딸이 너도 엄마한테도 이렇게 좀 할 수가 있구나. 마음이 좀 열렸구나. 이제 이런 생각, 조금 희비가 좀 갈린 거예요, 조금. 기분이 좋지요, 뭐, 혼자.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좀 그게 사실 같이 가드리면 되는데 약간 저는 물질적으로 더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가서 골라줘도 되는데 저는 그냥 그때는 엄마의 취향이 더 있는 게 맞지 않나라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대화를 요즘에 해본 결과 당연히 딸 골라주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는 거죠.
그렇지.
다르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럼 교감이라는 게.
그리고 돈 들이면은 당신을 위해서 안 쓰셔.
그니까 맞아.
근데 또 입금이 되면 또 소리가 탁 나거든요.
아, 그래요? 소리 났나요?
야, 담비야. 여기 요거 괜찮다. 엄마 하얗게 이렇게 딱.
<laughs> 내려놔.
어? 아, <laughs> 아니, 요거 봐라요.
아하. 이게 웬일입니까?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취향이 MZ신데요?
어머, 엄마랑 취향이랑 내 취향이랑 좀 달라요, 엄마.
아니, 아, 요거, 여기 바깥.
왜요?
아, 너무 귀엽다.
바지에도 있어. 바지에도 있어. 어떻게 저기 어디야, 어디?
길동시장.
길동시장.
요거 얼굴.
엄마 줘봐봐.
아, 너무 예뻐요. 한번 입어보세요.
나 얼굴 또 아니야, 걸쳐.
한번 걸쳐보세요.
집에서 입고 있으면 너무 귀엽겠는데?
집 밖으로 안 나가는 조건으로.
요 문양이
나 얼굴 빨개진 것 같아, 지금.
아니, 이거 괜찮다.
엄마, 돈 쓰지 마세요. 내려놓으세요.
아, 요거 내가 이제 입으면 아, 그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엄마. 엄마. <laughs> 엄마의 취향과 나의 취향은 달라요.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엄마, 내 애기.
아, 그럼 내가 젊으면 나가 입겠다. 댄스를
아, 그만해. 내려놔. 내려놔. 어휴, 나 미치겠네, 엄마.
아니, 사진 당해도 싫다.
어머머머머. 안녕히 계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갑시다, 엄마.
예.
엄마, 미련을 버리세요, 이거. 진짜. Yes. 엄마, 이거 입으니까 더 낫지? 내가 잘 사줬지, 이거. 이쁘다.
저는 못 샀네.
만약에 사왔으면 입어요, 안 입어요? 샀어.
잠옷으로는 입었을 것 같아.
잠옷, 저 스팽글 까끌거려서 못 자.
뭐라도.
따끈거려가지고. 어?
<laughs> 안 샀어, 안 샀어.